뚱뚱뚱뚱 뚱뚱뚱뚱뚱뚱. 야, 이 맑은 공기 참다 기분 해소다. 진짜 여기 공기가 너무 쾌청해. 날씨도 맑고 여기 한적도 맑고 그러면 여기는 우리만의 공간, 우리만이 있는 공간 최고의 휴양지. 어떻게 내가 더우니까 내가 일정을 잡아서 그렇게 한 거야. 응. 에이, 고마워. 응. 네가 이런 휴양지 일정을 잡아서, 오늘 뭐 할까? 보통 내가 엄청 크지? 응. 그럼. 덕분에 우리는 이런 휴식기간을 갖게 됐잖아. 아니, 그냥 휴식기간이 아니라, 이거는 그냥 연휴 기간이라고 하지. 응. 그래서 우리가 다들 연휴에 파는 좋길래, 응. 우리도 이렇게 잡고, 이게 온 건데, 최고의 휴양지에 온 건데, 응. 애인으로, 얘도 만족하지. <laughs> 어차피 내가 연휴 중에 이거 쏜 거여가지고, 내 텐트 부시면 어떡합니까? 아, 미안해. 난 휴양지 방해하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응. 그래서, 우리는 그, 뭐지? 연휴 기간을 앞당겨서, 그래서, 뭐지? 여름, 그거, 연휴 기간이야. 여기서 수영도 체험하고, 응. 뭐, 그럼, 뭐, 님들 뭐 있겠어? 아, 그래? 응. 나도 너무 센 것 같기도 하고, 너야, 해장? 응. 근데, 여름 휴가하면, 근데, 여름 휴가를 받으러 가지. 왜 여기 온 거야? 아, 여기도, 바로처럼 아주 시원한 데가 있는데, 뭐, 아, 또, 내 또, 미안해. 최고 휴양지 때, 네가 날 방해했나봐, 응. 그래서, 여기 온 거고, 뭐, 어쨌든, 그래서 여름이냐고, 여기에서 3주 동안 이렇게 휴양 기간을 갖게 된 건데, 우리, 있잖아. 뭐 먹을까? 혹시, 취했어? 뭐? 여기 근처에 뭐지? 계곡이 있다던데. 아, 계곡 있어? 응.
뭐, 그렇다 하더라. 아, 여기 계곡 있다고? 와, 계곡이 어딘데? 그럼 우리 노래하게 계곡을 갈까? 아, 야, 여기 계곡 보자, 에이. 여기 내 스토리하고, 아, 여기서 그걸 터치하면 어떡해. 아, 미안해. 내가 또 과했나봐. 이것보다, 뭐, 오늘, 이거 부셔져 빠진 거 없고, 뭐, 일단 어디 가면 좋을까? 일단 우리는 그거다. 아주 시원한 계곡으로, 계곡으로 가자고. 잠깐, 이리 볼래? 근데 있잖아, 애인, 왜? 뭐, 붙고 싶고 있죠? 근데 계곡 어디서? 계곡? 여기, 더 넘어있는데? 아, 더 넘어있다고? 응. 우리 못 들어가지, 지금. 연휴 기간을 보내야 하잖아? 아, 그래? 응. 그, 계곡은 어디지? 계곡 아마 저기 넘어있을걸? 넘어있다고? 응. 이거 너 똑똑이네. 응. 진짜 계곡이네. 응. 보지, 너가 계곡이야. 그러면, 너가 살 때면, 건넜다. 좀 힘들잖아? 아니, 좀 힘들잖아. 애기들 넘어와. 우리 여기서 좀 놀아야지. 응. 알았어. 안 그랬으면 출발이 처음이야. 천천히 와도 돼. 응. 나도 살려줘. 무슨 일이야? 오. 아, 다행이다. 무사히 좀 오갔네. 응. 우리 좀 여기서 아주 시원하게 좀 놀다 가야지. 응. 일단 숨을 안 날수가. 하나, 둘, 셋, 넷. 나부터 들어간다. 그래. 해. 마음대로 해. 풍, 아, 이거 또 이게. 까, 나오셔다. 이거 봐봐, 애인. 이 연못, 아, 이 계곡 너무 시원해. 아, 시원하다고? 그럼 어디 가서 풍덩. 와, 시원해. 응. 와, 이렇게 시원한 계곡은 처음이야. 응. 네가 여름 아니면 이렇게 수영도 놀러 가자고 하면서 이렇게 따라온 거잖아, 뭐, 응.
와, 시원해. 응. 와. 이거 너무 시원해. 여튼 최고의 휴양지야. 응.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최고의 휴양지는 말이야, 이 말이지. 응. 에이, 누나, 우리, 한번 유적 발굴 조사해볼까? 유적을 발굴해서 보자고. 응. 혹시 여기 보물이 있을지도 모르나. <laughs> 아니, <laughs> 뭐, 애살이 신났군. 계곡에서 만난 사자처럼, 이렇게 해서, 띠노뚜리, 아! 잠깐만. 혹시 이거 금류도? 금류? 아, 뭐지, 근데? 우리 여기서 좀 발굴해볼까? 여기서? 혹시 길 있는 거 아니지? 충분히, 저기, 에이, 여기 충분히 뭐 있는 것 같은데? 뭐 있는데? 아니, 이런 유적이 있다고? 아무튼, <laughs> 와, 이런 녀석도 발굴하고 좋더라. 옛날 고야. 왜? 거기서 또 뭘 발견했네? <laughs> 뭘 발견했냐면, 아주 싱싱한, 뭐? 수박을 발견했어. 와, 이런 데 수박이 있다고? 그리고 이것도 발견했는데, 뭐? 어디 이것 좀 줘봐. 수박을 발견했어요. 와, 거기에 수박이, 여기, 유적이었어? 응. 우리 진짜, 이건 너무너무 시원한데, 여름이 날 것 같은데, 응. 와, 이런 데 수박 있다고? 네, 이 수박 맛있으나? 와! 에이, 네? 이 수박 너무 맛있고 시원해. 너도 한번 먹어봐. 먹어보라고? 아, 저기요? 저 수박. 더 내려봐. 여기 있잖아. 아. 먹어봐. 먹어보라고? 아, 진짜네. 엄청 시원하네. 응. 이렇게 엄청나게 시원할 수가 있나? 응. 그것보다 물이 더 기쁜지. 아주 첨벙 좋아. 첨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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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벙. 아, 애사가 너무 신났구나. 응. 우리 그만 식당에 가서 이거 수박 좀 먹어보자. 응. 잠깐만, 올라봐.
우리 여기 시원한 거 보면서 수박이나 먹게. 아, 그래? 그럼 너도 따라올래? 이쪽에 있죠. 이리 와. 알았어. 간다, 내가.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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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이렇게 너무 긴 휴양지를 보면서 먹는 이 수박이, 아, 진짜 시원해. 방금 여기서 이석이 수박을 발견했는데, 와, 너무 신기한 게 다른데. 응. 혹시 이건 네가 발견한 유적이 이름이야? 응. 그나마 이거 땅속이 이렇게 넓은 휴양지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아주 시원한 수박을 먹는 이 여름의 설참. 일단 이 여름은 기나기고 기나긴 최고의 휴양지였다고 한다. 뚱뚱뚱 팅뚱.